지금까지 내 손을 거쳐간 물건만 오조 오억 개.
꼼꼼하고 깐깐하게 연구하는 것이 특기지.
통통 튀는 나만의 시선으로 탐구해보겠어.
쇼미더뷰티!
모든 걸 다 아는 마스터 뷰바 채연입니다.
깐깐한 선임 뷰바 혜미입니다.
열혈 뷰바 신입 소연입니다.
뷰티, 패션, 라이프 스타일까지.
비욘드 뷰티
쇼미더뷰티!
우후, 우후.
쇼미더뷰티!
쇼!
쇼!
쇼, 쇼팁!
쇼팁!
어, 좋아.
<laughs> 어, 되게 어, 좋아요.
어, 해가 갈수록 잘 맞아가고 있어. 나이스.
네, 오늘의 쇼팁은요. 점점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요즘 간단하지만 알아두면 좋은 몸매 관리의 고급 정보들을 제가 준비를
아, 맞아. 좋아요,
오, 제일
해봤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기다렸던 거예요.
빨리 알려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첫 번째, 식사할 때 휴대전화 사용하지 않기.
음. 안키.
오.
네, 이 휴대전화 사용 등으로 이 뇌가 산만해지면 이 뇌에서 음식을 내가 지금 얼만큼 먹었는지를 모른다고 해요.
어.
두 번째, 음식에 씹는 소리를 듣기.
어.
과자를 먹을 때 나는 이 파삭파삭한 소리 있죠.
그죠?
이 소리를 크게 들은 그룹은 작게 들은 그룹보다 과자를 훨씬 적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용한 장소에서 식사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 뭔가 몸엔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 외로워 <laughs>
<laughs> 외롭지 않을까요?
네, 약간 쓸쓸하지만 나의 몸매를 위해서라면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보이네요. 해야죠. 어, 이제부터는 나 혼자 먹을 거야. 같이 안 먹을 거야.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 취하기.
어우, 어, 외로워.
어.
네, 이 매일 밤 깊이 자게 되면 이 체중 감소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맞아요.
음, 자야 되겠네. 많이 자야 되겠네.
자야, 많이 자야 되겠네요.
예, 제가
그래요.
먹지 않기 위해.
요새 왜 살이 찌나 했더니 잠을 안 자서 그랬던 게 아닐
살이 쪘다고요? 큰일 날 소리를.
숨겨진 살들이.
<laughs> 자, 그럼 오늘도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쇼템을 한번 만나볼까요?
<laughs> 네, 그러시죠.
좋아요.
네.
오늘 쇼템의 촉을 세울 집중 피플은 누구인가요?
바로, 바로, 바로 뜨든. 마스크로 얼굴에 반을 가린 요즘 내 영혼을 끌어 눈에 포인트를 주고 싶은 사람들은 하던 일 멈추고 집중.
시선 집중, 채널 고정.
따끈따끈하군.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라고요.
아, 뜨, 아, 뜨.
아이라이너 좀 안다는 사람들 치고 이 브랜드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진짜 없을 거예요.
특히 이 아이는 무려 십 년 전부터 스테디셀러인데
어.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이거 예전부터 메이크업 받으러 가면 항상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특히 요번에는 비건 아이라이너로 굉장히 착한 성분으로 리뉴얼 됐다고 합니다.
오.
음.
그래서 비건 아이라이너.
비건!
비건!
비건! 비건!
아, 요새 비건 화장품이 대세긴 하죠.
맞아요.
어.
어허허.
아, 그리고 특히 이거는 걸그룹 사이에서도 굉장히 소문난 아이예요.
맞습니다.
음.
물론 눈꼬리도 되지만 앞트임이라든지 뒤트임 연출하기가 너무 좋고 생활 방수 기능도 있어서 무대에서 땀을 흘려도 잘 번지지가 않더라고요.
어. 맞아, 진짜 안 번져요. 네.
오.
간증, 간증, 진짜.
진짜 인정.
마스터 뷰바 채연이 아이라이너 고를 때 꼭 확인하는 포인트.
빠밤!
빠밤.
어? 어? 왜 안 해줬어?
미안해요.
<laughs> 자, 저자극인지 그리고 잘 그려지는지 성분과 성능 둘 다 필수. 손님 뷰바 혜미 오늘도 잘 준비해왔죠?
네, 그렇습니다. 아이라인 스머지라고 하죠.
네.
그게 이제 가능해서 이 또렷한 아이라인으로도 게-, 되고 부드러운 섀도우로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브러쉬부터가 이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발림성도 좋은데 심지어 약간 톡톡해서 정말 가는 그 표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굉장히 섬세한 눈꼬리를 만드는데도 아주 편리하고요.
음.
네.
또 이 아이라이너 하나로 일시적인 눈 성형이 가능하다는 거.
맞아요. 너무
네, 메이크업 하시는
알죠.
알죠.
분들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도 커지는 효과가 <laughs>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아이, 네, 이
여기까지가 제 눈이잖아요.
네.
아이 하나면 꼬막 눈, 뭐 앞트임, 뒤트임 모두 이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그쵸? 어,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하죠.
음.
발색력은 어떻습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입 타임.
보여주시죠.
아, 정말 근데 발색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네.
저는 지금 펄 브라운 색상을 해봤거든요.
음, 어, 이쁘다, 그 색깔.
네, 되게 반짝반짝하죠?
이건 정말 내추럴한 메이크업 할 때 한 듯 안 한 듯 하면 좋을
음,
음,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블랙, 아주 쨍하게
블랙. 색깔이 너무 딱 제 타입인 것 같아요.
다양한 연령층과
음, 맞아요.
음, 연출이 가능하게끔
다양한 네, 연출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은데요. 오늘의 쇼템을 빛나게 해줄 마스터의 one kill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아주 <laughs> 내가 기가 막힌 걸 준비했어. 깜짝 놀랄 거예요.
오, 뭐죠?
아, 너무 궁금한데?
뭐죠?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가끔 눈물을 흘린다.
괜찮아. 이 아이라이너가 지켜줄 거니까.
언닌 이제 눈물을 흘리지 않을 거야.
와, 최고의 자매님. 아, 뜨거워. <laughs> 와, 근데 대박. 오늘 쇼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네.
네.
유익한 정보도 많았고 나도 뭔가 배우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그랬어요?
네.
저도요.
<laughs> 다음 주는 이 쇼템으로 눈에 힘 빡 주고 만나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다음 주에도 쇼템은 계속됩니다. Show must go on.
Show must go on!